안녕하십니까. 리더의 선택. 오늘은 <clears throat> 우리 빅을 통해서 저, 제가 지시하는, 지시하는 방향대로 움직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, 여러분들이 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마방굴레나 줄이 없이 이렇게 하는 게 별거 아닌 것이 보여도 사실은 이게 나름대로는 훈련 과정이 좀 까다롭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현대를 살아가면서 말은 인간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혹시나 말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점이 있으면은 느꼈으면 하는 점에서 그 바람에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헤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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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에 하니까 말을 잘 안 듣네요. 헤이. 헤이. 와. 그. 헤이. 자, 제, 제가 중심이고 제 신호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. 원을 그리면서. 와. 말 훈련 중에 조마삭 훈련이라고 줄을 매가지고 하는 훈련도 있습니다. 자, 내가 신호를 딱 주면은 바로 지가 쟤를 보고 딱 일자로 서, 섭니다. 이렇게 돼야 말이 와, 와. 자, 저하고 일자가 딱 되지요. 방금 움직인 건 제가 신호를 준 줄 알고 지가 착각을 해서 그렇습니다. 다시 신호를 한번 주고 보겠습니다. 헤이. 자, 제가 딱 몸을 움츠리면은 지가 사람인데 어떤 방향을 트는가 잘 보십시오. 와. 자, 사람인데 일자를, 일자를 이렇게 유지해, 유지해야 됩니다. 우리 비둘기가 날아다니니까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